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비하신 축복을 누리게 하시려고 귀한 자녀들을 이 저녁에 주의 보좌 앞으로 불러 모으신 것을 찬양합니다.
아멘.
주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룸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도록 성령과 말씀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약속하신 주의 나라가 임하여 주시고 그리스도의 영광, 복음의 능력 나타나는 승리의 밤이 되도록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머리 숙인 순천지교회와 성북지교회와 현장에 있는 모든 주의 교회들에게 동일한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여호와의 신에 감동되어 주의 말씀을 분별하며 주의 능력을 힘입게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의 손에 의탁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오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입니다. 이르되 우리가 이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엄금하였으되 너희가 너희 가르침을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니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로 돌리고자 함이로다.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주로 삼으셨느니라. 다 같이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아멘. 아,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요. 어, 여러분이 이렇게 증인되면 승리합니다. 어, 삼월 삼십일 기도수첩 보니까 복음을 아는 산업인, 음, 그렇게 제목이 나와 있어요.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실 응답의 제목은 그래서 성령으로 된 참 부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타락한 아담 이후로 모든 인생은 결국은 네가 하나님처럼 되리라. 그래서 하나님을 배신하고 떠났죠. 바로 자기 중심, 그리고 돈 중심, 그리고 출세 성공 중심. 이게 자기를 우상화하는, 자기를 하나님화하는, 자기 뜻을 이루고 자기 목적을 이루려는 그러한 자기가 하나님이 되인 이 상태를 우리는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상태에 노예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죄와 저주의 올무에 잡혀서 팔자 운명의 포로가 되어 있는 상태가 된 거죠. 팔자 운명의 세력. 제가 알고 있는 어떤 분이 음, 고위 공직자였고 또 아주 그, 어, 사회적으로도 성공했고 음, 자기 자녀들도 나름대로 어, 성공자의 자리에 들어갔고, 그리고 이제 어, 법대를 나와 로스쿨 오고 이, 이제 에, 이 변호사가 돼 있는, 그렇게 잘 나간 집안이었고 괜찮은 자녀들을 길렀는데 아들이 하나 있는데 그 아들이 어, 우울증이 걸려가지고 만나보려고 얘기를 했는데 아, 그 아들이 죽었다는 것이죠. 왜 죽었냐? 자살했겠죠. 여러분, 지금 세상에는 돈도 많고 학벌도 좋고 가정도 좋고 가문이 괜찮고 사회적 지위도 좋고, 그런데 결국은 정신병, 우울증, 너리즈, 스트레스 여기에 잡혀서 많은 사람들이 날이 갈수록 실패하게 될 것을 성경이 얘기하는, 하고 있는데 바로 그렇게 지금 세상은 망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뭐 해야 되냐? 정말로 교회는 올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명령대로 일어나서 진짜 빛을 발해야 됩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리스도 얘기해야 됩니다. 어, 새벽님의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복음의 비밀을, 우리는 내 우리가 사람 말 듣는 것이 하나님 말 듣는 것보다 옳은가 생각해 봐라. 그러면서 어, 우리가 그리스도의 비밀의 증인이다. 이렇게 얘기한 것처럼 여러분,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예수의 증인으로 부름받았다는 사실 앞에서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거기에 매여서 사는 자들이 아니고 그리스도 예수를 증명하는, 선포하는, 선전하는 그러한 자들로 우리가 부르심을 입었다는, 재창조의 은혜를 입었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내가 누구인지를 깨달으면 그때부터 어떤 기도가 됩니까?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리다. 당연히 되어줄 수밖에 없고 되어줘야 되는 응답을 선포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을 모르는 산업인들, 결국 그들이 사업을 잘하고 돈을 많이 벌고 재산을 늘리고 여러 가지 하는 것 같죠. 그러나 사실은 시대를, 시대의 재앙을 만드는 사탄의 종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꼭 깨달아야 됩니다. 그러면 복음을 아는 산업인은 뭐냐? 복음을 아는 산업인은 결국 교회를 살리고 이 복음을 모르는 산업인은 어, 재앙 세상을 만드는 불신앙의, 불신앙의 세상에 불신앙의 문화를 만드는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는 마귀의 종이지만, 복음을 아는 산업인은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고 교회를 살리며 시대의 증인이 되는 종이 아니고 노예가 아니고 자유인입니다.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다. 그러니까 이거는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진짜로 복음을 아는 자기가 누구인지를 깨달은 자들이 그 축복을 부여잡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복음으로 로봇처럼 만든 것이 아니고 복음에 감동되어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래야 진짜 복음 실현이 되고 흑암이 꺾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일을 위해서 우리를 복음 안에 자유인이 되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렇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어, 성경에 보니까 복음을 위해서 몸된 교회를 위하여 어, 주의 종을 위하여 정말로 헌신하고 어, 순종하고 또 이제 모든 것을 여러분 우리 사도행전 사 장 오 장에 보면 음, 자기의 것을 하나도 자기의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모든 소유를 팔아 성전에 어, 예물로 드렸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여러분 낑낑대면서 자기 것을 주장하고 자기 먹고 살 것 걱정하니라고 그렇게 사는 인생들이 많은데 하나님이 어느 정도로 축복하시냐? 다 드려버려도 세상 불신자들을 자기의 것을 움켜쥐고 자기의 부동산, 자기의 금고를 쌓는 자들보다도 더 능하신 축복과 능력을 누리도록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축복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로마서 십육 장에 기록된 인물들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 중직자들의 이 임직명을 다 정말 하나님의 참 제자의 이름을 따서 임직명을 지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맥락에서 보면 성도가 가난한 것은 죄악입니다. 그리고 회개해야 됩니다. 성도가 무능한 것은 죄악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무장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이게 바로 하나님의 시간표입니다. 자, 이사야서 육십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을 보면 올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죠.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임하였습니다.
온 땅에 흑암이 어둠의 세력이 덮고 온 땅을 가려오는데, 그러나 우리가 일어나서 빛을 발하면 하나님은 뭐 하게 되냐? 모든 열방과 원방에 있는 모든 자녀들 또 아들들 딸들이 돌아오게 될 것이고, 그때 이제 얘기가 뭐죠? 포로와 노예로 잡혀갔던 사람들이 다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고, 그리고 올 때 그냥 오는 게 아니죠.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의 축복과 함께 뭐가 돌아옵니까? 렘넌트들을 축복해 주신과 함께 바로 그들과 함께 물질도 재물도 어마어마한 부요도 따라오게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이 회복되어지는 능력 가운데 하나님의 부요와 하나님이 주신 축복으로 성령으로 된 진짜 부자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하나님의 소원에 붙잡히면 반드시, 다른 말로 얘기하면 하나님이 택하신, 나를 부르시고 택하신 목적으로 행복하면, 그러면 반드시 재창조 능력과 축복이, 축복의 증인이 될 것을. 여러분, 하나님께 쓰임받는 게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됐기 때문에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이 가장 위대한 축복이고 응답이며, 반대로 얘기하면 하나님께 쓰임받지 못하고 하나님의 일을 거슬리고 하나님의, 하나님을 대적하여서 이용하고 악용하라는 그러한 인간들은 결국은 바람이 나는 겨와 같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되어버릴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누구입니까? 여호와의 자존심이요 그리스도의 얼굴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보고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얻었더라, 이렇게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성도가, 진짜 성도가 부자 되는 것은 정말로 쉽다고 얘기하고 당연하다고 얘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성경을 보면 정말 하나님 그리스도의 능력 가지고 하나님 부르신 소원에 붙잡히고 사업을 하고 공부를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준비하는 것이 주의 영광, 주의 나라를 위하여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증명하기 위하여 이게 목적이 된다면, 사람들은 많이 벌고 많이 성공하고 출세해서 하나님 일을 하기 위를 원해요. 그게 바로 교만입니다. 무슨 말이냐? 그게 바로 종교인입니다. 좋은 생각이고 거룩한 생각 같지만 많이 해서 하나님께 쓰임받는다가 아닙니다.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는 영적 상태가 되면 네 영혼이 잘된 같이 정말로 우리의 부르신 소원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이루어지도록 나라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을 위하여서 내게 물질도, 물질이 필요합니다. 이 일을 교회에 몸된 교회를 살리기 위하여서 내게 부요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하시는 일에 내 기업이, 내 기능이, 내 산업이, 내 학업이 쓰임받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이렇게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 그러니까 모든 문제 해결을 위해서 예수 믿는 사람이 참으로 많은데 그게 실수하는 겁니다. 예수가 그리스도, 그리스도 때문에 그리스도 믿어야지 모든 문제 해결 때문에 그리스도 믿으면 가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 사명 때문에 응답을 찾아야지 응답 때문에 사명을 찾으면 안 되죠. 사명 때문에 응답이 있기를 원합니다. 나에게 맡겨진 중직자의 사명, 할렐루야. 교회를 세우고 주의 종을 보필하며 정말 사도들과 제자들을 마음껏 복음전에서 뒷바라지할 수 있는 일을 위하여 하나님, 나에게 물질이 필요합니다. 나에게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우리 생명로 진짜 제자들이 이 축복, 이 기도 제목 정말로 회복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교회 때문에 내가 부자 되어야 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따라서 합시다. 그리스도 때문에 그리스도 믿게 하시고, 사명 때문에 응답 찾게 하시고, 교회 때문에 부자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 때문에 출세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 때문에 그리스도 믿게 하시고, 사명 때문에 응답 찾게 하시고, 교회 때문에 부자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 때문에 출세하게 하시고, 성공하게 하시고.
성공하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그러니까 모든 신앙과 축복과 성공과 또 응답의 기준이 누구에게 있냐? 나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는 거죠.
아멘.
그래야 나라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짜 행복과 진짜 만족, 진짜 축복에 이 행복할 수 있는 조건이 그리스도에 있고 교회에 있고 여러분 사명에 있고 하나님의 영광에 있는 사람. 진짜 내가 만족하고 행복할 수 있는 것의 조건이 교회를 부흥하는 일이에요. 그 일로 내가 행복해하고 만족해하고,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사명 감당이 되는 이 일로 행복하고 만족하고 감사할 수 있는 이런 사람. 이걸 보고 요한 삼서 이 절에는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 될 수 있다. 포지션입니다. 시편 일 편에 나와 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다리를 들고 돌아다닌 적이 없고 노력한 적이 없습니다. 근데 포지션이 시냇가이기 때문에 그 형사가 형통한 것처럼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과 생각의 포지션, 신앙의 동기와 목적의 포지션. 그러니까 기도응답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걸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했죠. 그러면 모든 음, 하나님이 역사하신다고 그랬고, 그 다음에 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우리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래야 모든 지각이 된 하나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뭐하리라? 지키시라. 우리 마음과 생각의 포지션이 하나님께 향해 있고 주의 몸된 교회에 있고, 할렐루야. 세계복음화에 있고 영혼 구원에 있고, 이게 된다면 바로 이게 바로 진짜 부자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골로새 이 장 삼 절에 보니까 모든 지식 중에 보화가 있느니라. 그리스도가 보화고 그리스도가 응답이고 그리스도가 출세고 성공입니다. 이것이 여러분들의 축복이 되고 여러분들이 하나님께로 주신 것, 이 비밀, 하나님이 유산으로 주신, 이면계약으로 주신 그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의 것으로 주장하는, 이게 바로 진짜 부자요 진짜 증인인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정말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로 복음의 참, 음, 발견과 그 누림을 이룰 수 있는, 일반 종교인과 똑같이 예수 믿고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막 이렇게 기도하는데, 열심히 기도하는데, 그러한 일반 기독교 기도인을 포함해서 모든 종교인과 차별된 성공과 축복과 응답의 기준이 여호와께 있는, 그 목적가 그리스도께 있는 이 비밀이 여러분의 내용이 되고 살아야 될 이유가 되고 정말로 여러분의 행복의 조건이 되는 그러한 은혜가 여러분의 심령에 충만히 넘치게 되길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서 합시다. 나는 성령으로 된 진짜 부자가 되길 원합니다.
나는 성령으로 된 진짜 부자가 되기로 주의 성령으로 그리스도의 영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주의 성령으로, 그리스도 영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 주심 감사합니다. 응답 주심 감사합니다. 진짜 되도록 역사하시고 진짜 부자의 능력 가운데 거하는 우리의 심령이 잘되고 영혼이 잘되는 참 은혜 가운데 거하도록 주의 백성들을 재창조 은혜와 능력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의 손에 의탁하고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진짜 성령으로 된 진짜 부자 되도록 내 마음과 생각이 영혼이 먼저 부자가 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로 만족하고 충분하며 또 나의 행복과 기쁨과 자랑의 조건이 오직 그리스도가 되는 진짜 복음의 사람으로 내가 거듭나게 되도록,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로 우리의 스스로 속이지 않고 스스로를 또 세상의 사단에게 창세기 삼 장 십일 장에 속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충만하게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주님 감사합니다.